여당 패배의 원인, 저는 네 글자로 정리합니다. 윤, 7, 한, 3. 김, 이, 황, 물, 의. 저는 이 5대 요인이 윤석열 발입니다. 그래서 저는 윤석열의 70%, 7할의 책임이 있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반면 범야권의 승리, 압승을 이끈 원인, 물론 이재명과 조국 두 사람으로 요약이 되겠죠. 전 네 글자로 역시 요약이 될 수 있다고 보는데 2, 3, 조, 7. 오히려 저는 조국의 공헌이 더 크다, 이렇게 봅니다. 이 조국이라고 하는 인물은 한마디로 반윤비명의 상징입니다. 무슨 얘기냐? 이재명 사당화와 공천 내전 때문에 그 염증을 느껴서, 회의를 느껴서 잠자던 투표자들을 깨운 거예요. 조국이. 조국의 비례정당 찍으러 왔던 잠자던 민주당 지지자들이 에이, 온 김에 지역구 의석도 좀 찍어주자, 이렇게 해서 얻은 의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2024년 4월 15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전국적으로 추적추적 비가 온종일 좀 내릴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우산 꼭 챙기시고 또 길거리 다니실 때 미끄러지지 않도록 낙상 주의하시고 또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럼 매주 화요일 날 여러분 허민의 뉴스쇼를 통해서 여러분과 만나고 있는데 제가 가급적이면 이 목요일에는 또 이현종의 뉴스쇼가 있죠. 문화일보에. 목요일은 피하고 월요일과 수요일이라도 제가 가끔씩 여러분과 좀 만나보고자 합니다. 많이 만나고 싶어서요. 근데 혹시 여러분들 지금 구독, 좋아요 다 하고 계시다고 착각하시는 건 아닌지 한번 좀 점검을 해보시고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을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허민의 뉴스쇼 주제는 어쨌든 저희가 총선이 끝나고 나서 이거를 빨리 한번 짚어보고자 싶었어요, 저는. 그래서 시간이 되는 대로 내일 또 허민의 뉴스쇼가 있지만 오늘이라도 좀 미리 한번 짚어볼 건 짚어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주제는 22대 총선 여당이 이제 참패를 했고 민주당이 압승을 거뒀는데 보수 정당이 왜 패했는지에 관련해서 책임론. 이 책임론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단순한 이제 그 원인을 분석하는 건 좀 다른데요. 원인을 분석한다고 하는 것은 이제 구도가 어떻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어디서 이기고 어디서 졌다, 정책과 이슈가 어떻게 됐다, 이제 이런 것들을 분석할 수가 있는데 이게 원인론이라고 한다면 책임론이라고 하는 것은 선거 패배, 특히 보수정당 국민의힘의 선거 패배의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가를 묻는 거죠. 단적으로 얘기하면 윤석열 대통령에게 더 있는가, 아니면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더 있는가, 아니면 공유하는가, 이제 이런 것을 좀 따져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것을 좀 잘 헤아려야 보수정당이 다음 선거를 또 대비할 수 있고 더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먼저 그래픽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4년 전 21대 국회의원 총선거 때 그때 이제 더불어민주당이 이제 163석 지역구입니다. 그리고 이 더불어민주당의 이제 위성정당이라고 할 수 있는 더불어시민당이 17석에서 180석을 얻었죠. 열린민주당이 3석. 그리고 여기 정의당 6석과 이제 소위 그 민주당 성향을 갖고 있는 이제 무소속 의원 1석에서 이제 열린민주당 셋, 정의당 6, 무소속 하나에서 10석. 그래서 앞에 더불어민주당과 더불어시민당 180석에 더하면 190석의 어마어마한 이제 의석을 민주당 계열이 가져갔습니다. 지금의 야권 계열이 가져간 거죠. 반면에 범보수 진영, 뭐 범보수라고도 없습니다. 그냥 그 지금의 국민의힘 전신인 미래통합당과 그 위성정당이 지역에서 84석, 그리고 이제 비례에서 19석 해서 103석을 가져갔던 것이 사실상 뭐 거의 전부 다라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구도가 이제 21대 총선 구도였어요. 근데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제 22대 총선 결과 지난주 수요일 날, 목요일 날 오전에 확정이 됐는데, 더불어민주당이 이제 지역에서 161석, 그리고 이제 비례에서 14석에서 175석을 가져갔죠. 거기다 이제 조국 혁신당이 이제 비례에서만 12석을 가져갔고요. 개혁신당이 3석, 그다음에 새로운 미래가 1석, 진보당이 이제 지역에서 1석. 그래서 총 192석의 정말 초거대 범야권을 형성하게 됐습니다. 국민의힘은 지역에서 90석, 그리고 위성정당 18석 비례, 그래서 108석 이렇게 해서 됐는데, 지금 수치로만 보면은 21대 총선에서 국민의힘 전신 미래통합당 계열이 103석을 가져갔고, 지금은 국민의힘이 108석을 가져왔으니까 5석을 더 가져간 거 아니냐, 뭐 이렇게. 그래서 뭐 지금이 이제 국민의힘의 입장에서 봐서는 5석이라도 더 잘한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없겠지만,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그건 큰 오산이죠. 지난 4년 전에는 당시 문재인 정부 때 보수 정당이 이제 야당 시절이었을 때고, 지금은 결국은 이제 윤석열 정부 집권 2년 3년 차 들어와서 집권당 시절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 참패라고 하는 거는 4년 전 참패랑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더 큰 아픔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막판 그 민주당의 이제 그 부동산 논란, 뭐 그 화성을 해서 떨어진 공영운 후보 뭐 아파트 찬스건도 있었고, 안산갑의 양문석 당선인의 이제 그 부동산 편법 대출 또는 불법 대출 의혹, 또 이런 부동산 논란, 그리고 이제 뭐 여러분들 너무 잘 알다시피 수원에 출마한 김준혁 후보의 그 뭐 이대생 미군 성상납 뭐 등등 해서 뭐 퇴계 이화 뭐 모욕 뭐 여러 가지 그 막말 논란, 그런 논란들 때문에 사실은 그나마 탄핵 저지선을 확보하게 해준 거죠. 이 막말들이 이렇게까지 사실은 언론이 전 도와준 측면이 있다고 봅니다. 보수 언론을 중심으로 사실은 뭐 이게 그 진보 언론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언론들조차도 이들 부동산 논란과 막말 문제는 정말 굉장히 뭐 뼈 때리게 지적을 했던 거니까 그런 것들이 아니었으면 저는 뭐 탄핵 저지선을 지킬 수 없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게 서론이 좀 길었는데 이제 본론을 간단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당 패배의 원인 저는 네 글자로 정리합니다. 윤, 7, 한, 3. 윤석열 대통령에게 7할의 책임이 있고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 이미 이제 사퇴했지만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에게 3의 책임이 있다. 그래서 윤, 7, 한, 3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윤7에 해당되는 내용을 간단하게 살펴보죠. 저는 김건희 디올백 문제, 명품백 문제에 대해서 지난해 말부터 11월, 12월, 올해 1월, 2월, 3월에 이르기까지 사실은 이제 이렇게 쭉 끌고 오다가 뒤늦게 이제 KBS의 대담을 통해서 이제 대국민 담화도 아니고 성명도 아니고 기자회견도 아니고 그냥 대담 형식으로 해서 했던 질질 끌었던 것부터 시작을 했다고 보고요. 그리고 뭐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 호주 대사로 임명해서 채상병 수사 은폐 의혹 관련한 그 뭐 입막음 한 거 아니냐 이런 의혹. 그다음에 황상무 시민사회 수석, 시민사회 수석의 이 언론인 회칼 테러 발언, 뭐 본인의 의도와는 관계없이 편집된 측면이 있지만 어쨌든 간에 늘 정치인은 정치인에 준하는 공직자들은 또 조심을 해야죠. 그 다음에 이제 물가, 이제 대파로 상징되는 물가도 있었죠. 이것도 뭐 윤석열 대통령으로서는 굉장히 억울할 겁니다. 왜냐하면 뭐 여기서 할인하고 뭐 파격 세일하고 이래서 몇 번의 세일을 거쳐서 895원이었는가요? 뭐 이렇게 기록된 걸 확인하고 이 정도 가격이면 합리적일 수 있겠다라고 얘기한 거를 내 앞도 다 <laughs> 자르고 이제 야 대파가 890원이야 뭐 이거 합리적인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한 것처럼 억울한 측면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이 된 사람은 그 말의 무게가 어떻게 번져나갈지 확산될지를 늘 따져봤어야 되는 거죠. 네, 물가 문제, 뭐 민심을 폭발시켰죠. 그리고 또 의료 대란, 어쨌든 간에 초기에는 이것이 호재였지만 나중에는 이제 이게 과정, 절차에 있어서 여러 가지 난맥상을 드러내면서 이제 국민의 피로감 일으키고 이것이 이제 뭐랄까 악재가 된 사건 아니겠습니까? 모두 이게 하나같이 저는 이 다섯 가지를 김이황 물의라고 명칭을 합니다. 김의황 물의, 김건희, 김, 이종섭, 이, 황, 황상무, 물가, 대파로 상징되는 물가, 물, 의료대란, 의. 그래서 김, 이, 황, 물, 의. 저는 이 5대 요인이 보세요. 전부 다 용산발입니다.
대통령실 발이죠. 구체적으로는 전부 다 이게 윤석열 발입니다. 그래서 저는 윤석열의 70%, 7할의 책임이 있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한동훈의 30%의 책임, 3할의 책임은 뭐냐? 전 두 가지라고 봅니다. 크게. 이게 제일 큰 하나는 이제 전략 미스, 캠페인 전략의 미스. 그 두 번째는 공천 미스입니다. 전략의 미스라고 하는 건요, 여러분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집권당의 총선 캠페인 전략이라고 하는 거는 절대로 네거티브 전략이어서는 안 됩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비대위원장 취임 때부터 운동권 청산을 부르짖었어요. 그리고 막판에 가서는 이제 이재명 조국 2조 심판론, 범죄자 심판론을 들이댔는데, 이거는 초기에 좀 쓰고 이제 버렸어야 될 카드예요. 초기에 어느 정도 좀 민심을 끓게 만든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뭐로 갔어야 되느냐? 포지티브 캠페인으로 갔어야 되는 거예요. 여당이라고 하는 게 뭡니까? 자원을 동원할 수 있고, 인력을 동원할 수 있고, 제도를 동원할 수 있고, 이게 이제 여당의 장점이에요. 여당이 프리미엄을 갖고 이 국민에게 민생과 관련해서, 그렇죠? 그다음에 경제 현황과 관련해서 어떤 그 우리가 비전을 펼쳐줄 것인가, 민생의 어려움을 어떻게 해결해 줄 것인가, 이거를 공약하는 이 포지티브 전략으로 가서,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해줄 테니까 우리를 좀 지지해다오, 이렇게 갔어야 되거든요. 근데 끝까지 심판론으로 갔어요. 심판론은 여당의 몫이 아닌 거예요. 심판론은 야당의 몫입니다. 이 심판론으로 끝까지 갔다고 하니 캠페인 미스, 이게 큰 책임이고요. 그 다음에 공천 미스라고 하는 건 뭐냐면, 정말 이게 뭐랄까, 여러분 보세요. 너무 무난한 공천 끝에 무난하게 패배한 거죠. 이게 254개 지역구에서 특히 현역 의원 교체율이 거의 민주당에 비해서는 현저히 적었죠. 거의 없었고, 그래서 혁신 공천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결국 이게 뭐랄까, 이 정당 지지율로 가는 게 아니거든요. 총선에서의 심판이라고 하는 거는 양당 체제에서는 1대1로 맞붙은 그 인물 대 인물의 구도, 각 지역별 구도로 가는 거예요. 인물이 중요한 거죠. 혁신 공천 안 됐어요. 예, 무난한 공천했어요. 제가 총선 전부터 한 두어 달 전부터 무난하게 공천하면 무난하게 진다는 말이 나돌았죠. 저는 이 두 가지의 책임, 예, 캠페인의 부재, 그리고 총선 무난한 공천에 따른 무난한 패배, 이 두 가지 요인이 적지 않은 책임이 있다고 봐서 저는 한동훈 3할, 한동훈 책임 30%라고 봅니다. 그래서 윤7 한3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반면 범야권의 승리, 대승, 압승을 이끈 원인, 그를 제공한 인물은 누굴까요? 물론 이재명과 조국 두 사람으로 요약이 되겠죠. 전 네 글자로 역시 요약이 될 수 있다고 보는데 2, 3, 조 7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에게 3할의 공헌이 있고, 그리고 조국 혁신당 대표 조국의 7할의 공헌이 있다. 오히려 저는 조국의 공헌이 더 크다 이렇게 봅니다. 이 조국이라고 하는 인물은 한마디로 반윤비명의 상징입니다. 무슨 얘기냐? 조국 당의 출현은, 또 조국 대표의 출현은 소위 이재명 사당화, 공천 과정에서 정말 엄청나게 많은 이제 논란이 있었지 않습니까? 물의를 일으켰고 이재명 사당화를 하는 거다, 1인 정당을 만드는 거다. 그래서 뭐 비명횡사, 친명횡재 뭐 이런 말들이 있었고, 이재명 사당화와 공천 내전 때문에 그 염증을 느껴서, 회의를 느껴서, 아우 뭐 선거는 무슨 선거야, 투표는 무슨 투표야, 그냥 잠이나 자자, 산으로 들러 놀러 가자 라고 잠자던 투표자들을 깨운 거예요. 조국이. 그래 조국, 야 선명한 정권 심판론 조국이 있었네. 아, 조국이라도 좀 찍어줄까? 근데 조국은 비례정당이네, 비례투표네. 네, 비례투표로 나온 김에 아유 비례투표만 하고 말아, 아유 지역도 찍어주지 하고 민주당 찍어준 거예요. 저는 민주당의 압승에 한 20, 30석, 적어도 20, 30석은 조국의 비례정당 찍으러 왔던 잠자던 민주당 투표자들이, 민주당 지지자들이 에이, 온 김에 별로 마땅치는 않지만 이재명의 비례 지역구 의석도 좀 찍어주자, 이렇게 해서 얻은 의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게 저는 20, 30석 된다고 보는 거예요. 비례를 찍느라고 지역도 찍었다. 원래는 이제 이게 지민비조였죠. 지역은 민주당 찍고 비례는 덕분에 이제 우리 조국당도 좀 찍어줘. 이제 지민비조였는데 거꾸로 저는 비조 지민이라고 생각합니다. 비례는 조국, 지역은 민주당, 이렇게 해서 비조 지민이 된 거다. 역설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총평을 하겠습니다. 두 개의 비호감이 맞붙던 게 22대 총선이었다 생각합니다. 하나는 반윤석열이라고 하는 비호감, 그리고 하나는 비이재명이라고 하는 비호감. 반윤 비명, 이 두 개의 말하자면 이제 비호감이 있었는데, 그런데 반윤이 더 강했어요. 반윤석열 정서가 더 강했어요. 반윤 정서라고 하는 것은 결국 독선에 대한 분노입니다. 권위주의에 대한 분노였어요. 비명 심리라고 하는 건 뭐냐? 부도덕에 대한 분노였다고 봅니다. 그런데 반윤 정서가, 즉 독선과 권위주의에 대한 분노가 비명 심리, 즉 부도덕에 대한 심리를 눌렀다. 그래서 저는 반윤이 비명을 아침 식사로 먹었다. 전 그렇게 표현을 좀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들었습니다. 그 결과는 드러난 권력에 대한 오만을 심판하는 것, 그리고 가려진 부도덕에 대한 심판이라고 저는 요약할 수 있다고 보고요. 죄는 봐주더라도 오만은 단죄한다. 그리고 권위주의는 심판하지만 부도덕은 넘어가 주겠다. 이런 좀 뭐랄까 좀 규범이 파괴된 그런 총선 결과가 아니었나. 그렇다 하더라도 총선 결과는 결과인 겁니다. 민의는 민의인 거고 국민의 심판은 심판인 거죠. 자, 한국 사회는 이제 바야흐로 무규범 시대로 돌아간 것 같습니다. 원인론, 책임론을 이게 저희가 반추하고 성찰을 해서 보수 정당이, 보수 진영이, 우리의 여권이 윤칠한삼이라고 하는 책임론을 좀 갖고 면밀히 더 따져봐서 다음 선거에, 다음 국정 운영을 어떻게 해나갈지를 저는 정말 잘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총선 이후에, 22대 총선 이후에 주요 액터들이 있겠죠. 윤석열 대통령, 이재명 대표, 그리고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 그리고 뭐 조국 대표, 이런 사람들의 향후 거취, 그다음에 향배는 어떻게 될지 이것은 내일 허민의 뉴스쇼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